제가 콜라보를 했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어때요? 스트레스 확 풀렸나요? 인생은 언제라고? 인생은 나이는 알았어, 알았어. 자, 내년 되면 또 한 살 먹죠, 그죠? 나이는 거꾸로 먹고 돈은 액수는 더 올라가고. 2019년 다들 초대박 신화가 되시길 신화가 될 겁니다. 자, 이렇게 방방 뛰어나는데 이 친구 즐거워요? 목소리 다르다. 와, 엄마 즐거워? 우리 엄마만 소리 질러! 우리 엄마 뭐라고? 제가 엄마 끼를 받았어요. 제가 엄마 끼를 물려받아가지고 이렇게 놀 수 있는 겁니다. 중간에 아까 살짝 힘이 들었다는 건 뭐냐면 노는데 눈빛들이 아모르 파티 언제 나오지? 막 약간 웃긴 거예요, 살짝. 이거 하다가 모르겠다 이러고 이쪽 가면 좀 나아. 이쪽에 너네 오래 봐서 그래. 20년 봐서 그렇잖아. 자, 제 말 조금만 들어주실래요? 자, 자기 똑바로 서 있죠? 제가 하나 둘 셋 하면 오른발이든 왼발이든 상관없어. 1, 2, 3 하나 둘 셋 하면 한 걸음만 살짝 뒤로. 뒤로 못 가? 알았어. 옆으로? 아니야, 옆으로도 못 가. 지금 앞이라면. 이렇게 여러분들 공간을 조금 이렇게 확보를 해요. 예, 좀 이렇게 서로. 그렇게 20년을 부대끼면서 같이 좋아가지고 막 붙어가지고 막 이렇게 막 놀고 있고. 어? 안 이상해요? 그래, 안 밀려요? 괜찮아요? 다행이다. 왜냐면 저는 스탠딩 항상 공연할 때 너무 미안해가지고. 단련됐어요? 세계 최고 우주 최강 종아리는 바로 신화창조 종아리! 여러분들 19,900원에 모십니다. 동환이가 뭐 하나 만들었으면 좋겠다. 자, 팬 여러분들, 감사합니다. 왜?
응? 왜 감사하다는 거야? 아, 고마워요. 아, 이게 어떤 막 그런 표현들 있잖아요. 잘하려고 하는 그 여러 말 길게 하는 것보다 그냥 진짜 진심에서 우러나는 진짜 고맙다라는 말, 아, 그 한마디에 다 있는 것 같아요. 이제는. 예전에 무대에서 제가 좀 많이 표현을 했죠, 그죠? 지금 요즘에는 표현이 많이 적어든 것 같죠? 진짜요? 그럼 다행이고. 왜냐면 말을 아끼게 되더라고요. 왜 아끼냐면 너무 사랑한다는 말도 자주 하면 사랑하는 것 같지도 않고. 너희들 이렇게 청개구리야? 아, 예나 지금이나 변함없이 내 곁에서 계속 머물러준 우리 지금 여기 계신 모든 팬 여러분들, 그리고 못 오신 우리 신화창조 우리 소녀 팬들, 지금은 다들 숙녀가 되고 결혼해서 엄마도 되고, 뭐 각자 입장 차이가 있겠죠. 목소리 너무 얇아. <clears throat> 입장 차이가 있겠는데 조금만 내려줘. 입장 차이가 있겠지만 저는 제 입장은요, 그냥 여러분들이 한없이 그냥 소녀 같아요. 그래서 선물로 이 곡을 선택해봤습니다. 시간이 지나도 변치 않는 그런 소녀 팬들을 위해.